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항상 월요일이 되면 사주 알아맞히기 동영상으로 여러분과 대면하게 됩니다. 이번 주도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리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주 문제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사주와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죠. 병인년 무술월 정미일 무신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전주 문제는요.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사주 가장 강한 오행은 뭔가요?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 조후는 어떤가요? 이 사주의 조후를 묻는 문제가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조후가 상당히 중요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조후 때문에 사주 강약이 바뀝니다. 세 번째, 이 사주 억부 조후 용신은 뭔가요? 억부와 조후 용신이 다른데 억부 조후 용신을 묻는 문제가 세 번째. 이 사주 머리가 좋고 분석력이 좋다는데 이유는 무엇인지 묻는 문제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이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전주에 내드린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요. 일간인 내 편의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일간이 정화 작은 불로 태어났네요. 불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불이나 불을 생해주는 땔감인 나무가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불부터 찾아볼까요? 불은 연간의 병화 큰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임무간의 병화 큰 불, 월지, 술토 안의 정화 작은 불, 일지, 미토 안의 정화 작은 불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불을 생해주는 땔감인 나무를 찾아보면 나무는 연지의 임목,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미토 안의 을목, 작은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대표는 병화 큰 불, 임목 큰 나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나머지는 지장간의 큰 불과 작은 불, 작은 나무 뿐이다 보니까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는데 상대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함에서 힘받고, 재성, 일간이 극함에서 힘받고, 관성, 일간이 날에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불이 생해진 오행, 흙. 재성은 불이 극한 오행, 쇠. 관성은 불을 극한 오행, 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흙부터 찾아볼까요? 흙은 월간의 무토, 월지의 술토, 큰 흙, 일지의 미토, 작은 흙, 시간의 무토, 큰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임오간의 무토, 큰 흙, 시지, 신금안의 무토, 큰 흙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쇠를 찾아보면 쇠는 시지의 신금, 큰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술토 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관성인 물을 찾아보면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시지, 신금 안의 임수, 큰물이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상대편 대단하죠. 무토, 술토, 월지의 무토, 술토, 큰흙, 시간의 무토, 큰흙, 일지의 미토, 작은 흙, 시지의 신금, 큰쇠까지, 그리고 지장간에 있는 흙까지. 사주 강약 찾기가 좀 애매한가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사주에 보이는 오행 중에서 흙기운이 상당한 것 같죠? 월간의 무토, 월지의 술토, 일지의 미토, 그 다음에 시간의 무토, 지장간의 연지에 있는 임오간의 무토, 신금안의 시지의 무토 해가지고 흙이 많아서 사주가 약해진 것 같은데 불기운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나와 있는 불은 하나뿐이지만 임오간의 병화, 술토 안의 정화, 미토 안의 정화가 숨어 있습니다. 자, 보면은 목생화를 받은 불기운이 있습니다. 미토와 술토는 어떤 흙인가요? 미토는 쩍쩍 갈라진 돌덩이 같은 불 같은 흙이죠. 그러니 불을 불과 같은 존재로 보면 됩니다. 술토 역시 불을 품은 흙으로서 설기가 조금밖에 되지 않은 열을 품은 흙이 됩니다. 그런데 목생화를 받은 병화가 화생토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 무토도 상당히 열을 받고 술토도 거의 미토 같은 흙이 되겠죠. 돌덩이 같은 흙이 돼가지고 지장간에 있는 정화가 힘을 발휘해서 불과 같은 흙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흙이 사주에 많아서 흙이 많은 것 같지만은 조후가 상당히 저열해서 불기운을 견제할 물이 신금 안에 임수밖에 없어서 신금이 줄줄 녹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번 문제 조후가 어떤지 물어본 사주에서 상당히 조후가 저혈압이다. 신금을 손으로 가려보면 알겠죠.
여기는 완전히 돌덩이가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불기운이 흙보다는 흙이 많지만은 흙이 열을 받아서 불과 같은 존재가 돼서 불이 약간 종이 한 장 차이로 많은 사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개수로는 흙이 많지만은 흙이 조열해서 불과 같은 존재가 돼가지고 불이 약간 강한 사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흙이 많지만 중앙 정도 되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조후가 조열해서 흙이 전부 조열한 흙이 돼서 불과 같은 존재가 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앙 정도 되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2번 문제는 조후가 조열했다. 그 다음에 1번 문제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흙이 아니라 불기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앙 정도 되는 사주가 됐고, 이 사주 용신은 뭔가요? 3번 문제 조후용신과 억보용신을 찾았죠. 억보용신은 연지에 인목이 되겠습니다. 인목이 없으면 불기운이 타오르지를 못하겠죠. 그래서 이 흙들이 전부 저열한 흙이 되지 않습니다. 나무가 있기 때문에 목생화가 돼가지고 불이 치열하게 된 이유가 되겠습니다. 불이 힘을 받게 된 원인이 되는 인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억보로 인목이 용신되고, 그리고 조후용신은 사주가 저열하다고 그랬죠. 신금안의 임수로 조후용신을 잡아줘야 되겠네요. 저열한 사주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조후용신으로 신금안의 임수로 잡았습니다. 억보용신은 인목, 조후용신은 시지 신금안의 임수가 되겠습니다. 희신은 뭔가요? 희신은 운에서 오면은 중앙 정도 된 사주는 좀 더 힘을 받아야 되니까 나무 가서 불을 더 생해주면 좋겠죠. 그래야 식재간을 감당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쇠가 더 괜찮겠습니다. 사주에 저열하지만 흙이 많아가지고 흙기운을 빼줘가지고 일간이 숨을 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균이 와도 좋은 운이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세 번째 문제, 이 사주 상당히 머리가 좋고 분석력이 좋다는데 이유가 무엇인지 묻는 문제가 되겠죠. 하나 해보겠습니다. 정화일주네요. 정화일주는 섬세하고 정강사가 같이 진행을 하는 일주가 되겠습니다. 정미일주가 되겠네요. 정미일주는 일지에 미토가 약인살이 되겠죠. 그리고 현침살도 됩니다. 그래서 분석력이 대단하고 정확하기가 배가 됩니다. 세 번째, 사주에 괴강계가 올랐네요. 무엇을 월지에 괴강살이 있죠. 이건 괴강격이 됩니다.
괴강격은 총명함이 있죠. 이게 월지에 있으면 두 배가 됩니다. 그러니 총명함이 배가 돼서 대단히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머리가 총명합니다. 사주에 흑기운이 발달됐죠. 무토, 술토, 미토, 무토 전부 화개살이죠. 화개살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화개살은 강력한 감성이라든가 생각하는 사고력이 뛰어난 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감성과 생각하는 사고력이 뛰어난 사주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사주의 연지에 인목, 귀한 정인이 나에게 힘을 주고 있습니다. 귀한 용신으로요. 그러니 정인이 발달돼서 정인으로 학문성이 대단하고 문장력, 학식이 뛰어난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성이 상당히 발달되고 사주에 식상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흑기운이 식상이죠. 식상이 발달됐다 보니까 예지력이라든가 분석력, 감지력이 대단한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머리가 뛰어나고 분석력이 뛰어난 사주가 되겠습니다. 이 사주는 다시 강조하지만은 흑기운이 많아서 약한 사주가 될 것 같지만은 흙이 저열한 흙이 돼가지고 조후가 저열해져서 불과 같은 존재가 돼서 약간 불이 강한 사주가 된 사주로서 불이 약간 강한 사주가 된 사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주 문제를 풀어드렸고 다음 주 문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이 사주가 이번 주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기미년, 경오월, 임신일, 임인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입니다. 다시 한번요. 기미년, 경오월, 임신일, 임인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문제는요. 이번 주 문제는 총 4가지가 되겠습니다. 이 사주 가장 강한 오행, 용신, 희신은 무엇인가요? 사주 형국을 제대로 파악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두 번째, 이 사주 학문성은 어떤가요? 학문성이 어떤지 묻는 문제가 두 번째. 세 번째, 이 사주 직업성은 어떤가요? 학문성에 비해서 직업성은 어떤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 사주 학문성을 가지고 사회적 레벨 정도는 어떻게 되는지, 학문성에 비해서 사회적 레벨이 어느 정도 되는지 묻는 문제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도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렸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새로 내드린 문제도 여러분의 힘으로 아는 만큼만 풀다 보면은 사주 공부에 상당한 도움이 되겠습니다. 전주 문제도 댓글로 답을 남겨놓으면은 사주 복귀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사주 알아맞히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